안녕하세요. 베스트 성경대학 아가서 강의를 맡은 윤준혁 목사입니다. 이렇게 온라인 강의로 만나 뵙게 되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본 아가서 강의는 총 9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하여서 성도 여러분들이 아가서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강의 시간은 아가서 개관을 다룹니다. 그래서 아가서 전체의 구성이 어떠한지, 아가서가 쓰여진 목적이 무엇인지 등을 우리가 함께 다루고자 합니다. 그럼 함께 아가서 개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가라는 이 표현은 시르하시름이라 해서 Song of Songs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노래 중에 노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뜻이겠죠. 히브리어로 가끔 최상급을 표현할 때 무엇 중에 무엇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레위기 2장 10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코데시, 거룩이죠. 그래서 코데시하 콰다시라고 해서 콰다심이라 해서 거룩 중에 거룩, 그래서 가장 거룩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뭐 전도서 1장 2절에 보면은 헤벨, 허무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헤벨을 하벨 하바림으로 해서 허무한 것 중에 허무함이라고 해서 가장 허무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어의 무엇 중에 무엇이라고 할 때에 이런 것들이 가장 최상급을 나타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가, Song of Songs라고 했을 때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무엇이 가장 아름다운 노래일까라고 한다면 이 아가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죠. 그러나 성경에서 이 사랑이란 것은 단순한 남녀 간의 어떤 그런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도 간의 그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노래이며 의미를 가지고 있는다라는 것이 이 아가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이 아가서의 저자는 누구일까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가서 1장 1절에 보면 솔로몬의 아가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의 리슐로모라는 히브리어 이 단어가 무엇 무엇의 소유격으로도 해석이 되고 솔로몬을 향한 또 솔로몬을 위해서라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정확하게 저자가 어떠하다라는 논쟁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이 아가서와 솔로몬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만큼은 결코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4장 32절에 보면 솔로몬이 3,000개의 잠언과 또 1,005편의 노래를 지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1,005편의 노래 가운데서 이 아가의 연애시 또한 솔로몬이 지었으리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교회에서 아가서의 저자는 누구인가라고 한다면 솔로몬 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아가서가 성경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진다면 그것은 바로 아가서가 유월절 집회에서 그리고 매주 유월절 안식일 예배 때에 아가서가 낭독된다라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유월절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중요한 날이었죠. 이것을 기념하여 절기로 삼았던 것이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 예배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의 네 번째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하나님의 그 계명에 따라서 드려지는 의무적인 예배였습니다. 따라서 이 유월절과 안식일의 둘의 공통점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정체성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언약관계다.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관계, 하나님과의 백성과의 언약적인 관계다라고 말했었지만 보다 이 아가서의 관점에서 말을 한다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마치 무엇과 같냐면 남편과 신부의 관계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결혼할 때도 언약적인 관계로서 남편과 아내로 관계를 맺듯이 이 아가서에서 이 유월절과 안식일 예배 때 아가서가 낭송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아내로 표현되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것은 매우 독특한 표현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고대 근동에서 주로 이방신들은 아내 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대표적으로 바알에게는 아세라라는 여신이 있었죠. 이 아내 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 로마에서도 제우스에게는 헤라라는 아내의 여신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이방신들은 아내의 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였냐면 이 이방신에게 있어서 자신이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주는 노동력의 수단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신이 배고프다라면 인간이 제물을 바쳐서 그 배고픔을 해결해 주죠. 또 무엇이냐면 신이 살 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인간이 신전을 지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인간이 노동력을 통하여서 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주면 신은 인간들에게 무엇을 주냐? 인간들이 필요한 것들을 제공을 해주겠죠. 대표적인 게 비를 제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다산, 자녀를 낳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기타 인간에게 필요한 어떤 그런 풍요로운 것들, 이러한 것들을 제공해 줌으로써 상호 보완적인, 어떻게 보면 공생적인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는 달라요. 언약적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남편이 되시고 인간이자 백성인 그 이스라엘이 아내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사상이 이 성경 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가서가 유월절과 안식 예배 때 낭송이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이 아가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사랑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가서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첫 번째 말씀드릴 게 이 아가서의 구성은 구약학 교수이신 김구원 교수님의 그 아가서 주석에 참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비단 이 구성뿐만 아니라 본 강의의 전체적인 뼈대와 기초는 이 김구원 교수님이 쓰신 아가서 주석을 참고하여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 보다 아가서에 관하여서 내가 더 알고 싶다라면 김구원 교수님이 쓰신 아름다운 노래 아가서라는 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때 이 김구원 교수님이 타 구약학자들에 비해서 가장 중요하게 주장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플롯, 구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구약학자들이 이 아가서를 그냥 많은 연애시를 편집한 하나의 시집 정도로 생각하는 반면에 김구원 교수님께서는 이 아가서가 일정한 스토리를 가진 구성이 있는 어느 정도 짜임새가 있는 그러한 성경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성의 흐름에 따라서 아가서가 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가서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일정한 스토리를 가지고 진행이 된다라는 그 큰 틀 안에서 우리가 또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아가서의 구성은 먼저 표제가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왜 아가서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롤로그가 있습니다. 이 프롤로그라는 것은 아가서의 전체적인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주제에 관한 부분은 아가서 1장에서 보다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인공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배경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남자와 여자 주인공이 서로 함께 만나서 호감을 표현하고 또 사랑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한 고백 가운데서 두 번의 데이트라고 했는데, 한 번은 자연에서 한 번은 도심에서 데이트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나서 마침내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결혼식 때에 두 남녀가 서로 하나가 되면서 어떤 사랑의 절정을 이룹니다. 근데 그 사랑의 절정을 이룬 다음에 둘 사이의 관계적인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 위기 속에서 회복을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그 노력을 통하여서 두 사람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전보다 더 깊어진 그 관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아가서 8장에서는 죽음보다 강한 사랑의 내용이 나타나게 되는데, 8장의 전반부에서는 이 주제시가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8장 후반부에서는 이 에필로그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에필로그에서는 그 특징이 남편을 기다리는 모습으로서 약간의 어떤 그런 종말론적인 모습을 띠고 아가서가 마무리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말 남편을 기다리는 모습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연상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모습을 기대하는 어떤 그런 간절한 소망을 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서 마무리를 짓고 있는 구성으로 아가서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가서 개관을 살펴보았습니다. 본 강의는 간략하게 살펴보았기 때문에 보다 자세하게 내용을 알고 싶다 하시는 성도님들은 원성문 목사님이 강의하시는 시가서 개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가서 개관 안에 아가서가 담겨 있습니다. 아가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 풍성한 사랑이 담긴 그 아가서가 이번 강의를 통하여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